네, 안녕하세요. 케이엠모터스의 최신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르노삼성 뉴sm5 신형 차량입니다. 등급은 SE 플러스 BOSS 에디션 차량이고 추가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 97만원가량, 연식은 12년 8월 등록으로 12년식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1만 6천 킬로 정도 됐고요. 사고 유무는 운전석 뒷도어 교환으로 무사고, 하부 누유 하나 없이 올 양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비 내역은 산소 센서 문제로 엔진 체크 등이 점등되어서 교체 수리를 완료했습니다. 저랑 차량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 앞에 전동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버튼, 그리고 실내 가죽 상태 양호합니다. 찢어진 부분 안 보이고 쿠션도 잘 살아있고, 예. 이쪽에 보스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양호한 편입니다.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심하게 그런 부분은 안 보입니다. 매트는 벌집 매트가 깔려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자, 트렁크 부분 안쪽에 보시면 공구들이랑 타이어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11만 6,846km 찍혀 있고요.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 화면 이렇게 보이시고, 자, 후방 카메라도 깨끗이 잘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고, 버튼 시동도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차키는 2개 보유하고 있고요. 버튼도 보시면 삼성차들이 이쪽에 버튼들이 많이 까지곤 하는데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썬루프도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부분도 마찬가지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휠 타이어는 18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도 크게 보이는 건 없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50%, 60% 정도 되고, 뒤에도 보시면 휠 스크래치 크게 상처 있는 부분은 많이 없어요. 뒤에는 한 60%, 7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휠 보시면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이쪽은 살짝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 간략한 소개는 끝났습니다. 연식 대비 깔끔하고 저렴하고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